오늘은 타이베이의 대표 명소를 찾았어요. 먼저 대만 국립고궁박물관을 관람하고 이어 해안의 자연지질교실이라 불리는 예류지질공원과 타이베이의 랜드마크 타이베이 101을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대만의 보물창고라 불리는 국립고궁박물관은 중국 현대사의 격랑 속에서 태어난 특별한 산물이에요. 1925년 베이징 자금성에서 개관했으나 1931년 만주사변, 중국어로는 9.18사변 이후 상하이와 난징을 거쳐 국공내전 시기에 대만으로 옮겨와 1965년 이곳에서 재개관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박물관은 타이베이 외곽의 한적한 산기슭에 지하 1층과 지상 4층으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지하 1층은 어린이 박물관이고 1층은 특별도서와 불교 조각품을 전시하고 있으며 2층은 소아서의 특별전과 도자기 기물 등을 상설 전시하고 3층은 옥기와 동기 상설 전시와 특별전을 하며 4층은 중국식 레스토랑 산시탕 공간이었습니다. 대만의 국보 1, 2, 3호가 이곳에 소장되어 있는데 모두 청나라 황실의 유물이에요. 국보 1호는 취옥백채이고 2호는 육형석이며 3호는 모공정입니다. 소장품은 송나라부터 청나라까지 5 왕조에 걸친 유물 70만 점에 이르며 전시품은 최소 3개월에서 최대 6개월마다 교체된다고 해요. 특히 취옥백채와 육형석은 6개월 단위로 교차 전시하고 있습니다. 박물관 관람은 3층부터 시작했어요. 유명한 대표 백채, 배추 조각으로는 국보 1호인 취옥백채, 취옥소백채, 취옥백채화용 등이 있는데 취옥백채는 유럽 나들이에 나서 전시장 벽에 있는 사진으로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올해는 고궁박물원 개원 100주년으로 대만 정부는 소원한 유럽 국가와의 교류를 위해 8월 11일부터 연말까지 고궁박물원 문화재 백선과 그 이야기라는 기념 행사를 치르고 있는 중이었어요. 19세기 후반 청나라 때 경옥으로 만든 이 작품은 배추의 줄기와 잎을 실물처럼 정교하게 표현하고 여치와 메뚜기를 숨겨놓아 보는 이의 감탄을 자아낸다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 예술품으로는 손색이 없지만 한낱 조각 하나가 한 나라의 국보 1호라는 점은 다소 의아했어요. 한 나라의 혼과 예술성을 대표하기에는 부족하지 않을까 싶었죠. 대만식 표현을 빌리면 대만 유정기계 조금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옥형석은 동파육을 닮은 조각품이었어요. 영문 해설에는 미술사적으로 큰 의미는 없으나 방문객들에게 인기 있는 유물이라고 적혀 있었지만 실제로 보면 마치 진짜 고기처럼 윤기가 흐르고 돼지 껍데기의 털구멍까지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어 찬탄을 금할 수는 없었습니다. 모공정은 기원전 98세기 서주시대의 청동소투로 선왕이 숙부 모공에게 내린 493자의 책명 전문이 내부벽에 새겨져 있어요. 이 명문에는 당시의 정치 종교 문화가 고스란히 담겨 있어 학술적 가치가 매우 크고 한자의 기원을 보여주는 귀중한 자료라 합니다. 2층에는 주로 백자 항아리와 식기, 화병 등이 전시되어 있었는데 그중 정려, 백자 아기 베개가 인상적이었어요. 북송시대에 제작된 이 작품은 엎드려 웃는 어린아이의 얼굴을 사실적으로 표현했는데 천진난만한 미소가 너무나 리얼하여 절로 미소 짓게 했습니다. 1층에는 장신구와 장식품이 많았고 그중 눈길을 끈 것은 길상분재 장식품이었어요. 붉은 산호로 조각된 괴성은 흉측한 모습이지만 북두칠성을 들고 있어 과거에 급제하고 벼슬길에 오를 수 있게 해주는 기운이 상징이라 했습니다. 머리에 뿔이 나고 눈은 튀어나왔으며 날카로운 이빨까지 드러낸 괴물이 행운을 가져온다고 하니 알다가 모를 일이죠. 전시품은 기대했던 것과 달리 대부분이 청나라 황실의 소품들이었고 중국 역사를 대표할 만한 대형 유물은 보기 어려웠어요. 명나라 말과 청나라 시대의 유물이 주를 이루어 건성으로 관람해 다소 아쉬웠습니다. 세계 4대 박물관의 하나라는 자랑이 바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대만 국립고궁박물관을 떠나 타이베이 시내에서 북동쪽으로 약 40km 떨어진 신베이시 완리구에 위치한 예류지질공원으로 향했어요. 박물관이 산기슭에 자리하다 보니 곧장 이어지는 길은 험준한 산길이었습니다. 오르락 내리락하는 가파른 도로가 구불구불 이어지고 가는 차량도 드물어 강원도의 산악도로를 달리는 듯한 긴장감에 오금은 저렸으나 대만의 장쾌한 산세를 감상할 수 있었어요. 오후 3시 무렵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예류지질공원은 수천만 년에 걸친 풍화작용과 해수 침식 지각 운동에 의해 조성된 기암괴석의 보고로 자연이 빚은 경이로움을 만날 수 있는 곳이에요. 입구에 설치된 안내판에는 예류는 어촌 북동 해안 끝으로 돌출된 좁고 긴 고지며 길이는 약 1700m, 너비는 250m, 가장 좁은 부분은 불과 50m에 지나지 않는다고 소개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지질학적으로는 약 2500만 년 전부터 형성된 다량의 지층으로 사암과 칼슘이 풍부한 지층이 다양하게 얽혀 독특한 지질 경관을 만들어냈다고 설명되어 있었어요. 공원에 들어서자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풀밭에 덩그러니 서 있는 여왕머리 바위의 모조품이 마중물로 나와 있었습니다. 바위의 모습이 고대 이집트의 왕비 네페르티티의 두상을 닮았다고 여왕머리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해요. 본격적으로 관람로를 따라가면 공원은 크게 세 구역으로 나뉘어졌습니다. 제1구역에는 버섯 모양 바위가 주를 이루고 촛대바위, 아이스크림 바위, 생강바위 등 이름처럼 독특한 형상의 바위들이 즐비해 발길을 멈추게 했어요. 길을 따라가자 공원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제2구역이 나타났습니다. 이곳의 주인공은 단연 여왕머리 바위였죠. 공원의 상징이자 국제적으로 가장 널리 알려진 여왕머리 바위 앞에는 사진을 찍으려는 관광객들이 길게 줄을 서 있었어요. 여왕머리 바위 주변에는 코끼리 바위, 선녀 신발 바위, 지구석 등이 어우러져 또 다른 볼거리를 만들었습니다.
대부분 버섯바위와 생강바위가 이어져 있었지만 그중 여왕머리 바위의 위용은 단연 압도적이었어요. 우리 가족도 차례를 기다려 다양한 포즈로 인증사진을 남겼습니다. 해안가에 위치한 제3구역은 생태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일부만 개방하고 1, 2구역에 비해 기암괴석이 적어 관광객들은 2구역의 여왕머리 바위를 배경으로 인증사진을 얻은 후 뒤 돌아섰어요. 예류 지질공원의 신비로운 바위들을 뒤로하고 타이베이 시내로 향했습니다. 다음은 타이베이 101타워에서 만나요. 再见.